새 정부와 이제 여당이 국내 기업들의 ROE, 자기 자본 대비 이익률을 높이는 조치를 굉장히 속도감 있게 하고 있습니다. 자사주 소각 의무화에 대해서 또 법제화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배당 분리 과세도 할 것 같습니다. 대주주에 대한 그 누진세가 완화되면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배당 성향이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여기서 좋아진다 그러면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배당 잘 주던 국가들은 이미 다 pricing 돼 있는 건데 외국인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분위기가 되고 있다. 3,500에서 3,600 정도는 지금 수준의 EPS 정도로도 3,500에서 3,600 정도 갈 수 있겠다. 4,000까지 가려면 EPS 개선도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국내 기업들의 그 이익 창출 능력이 좀 더 개선되면 진짜 4,000까지는 가능할 것 같고, 이 정부 내에는 5,000 한다고 하니 제가 보기엔 불가능해 보이진 않습니다. 하반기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 굉장히 녹록하지 않습니다. 관세로 이제 인플레가 생겼는데 이 가격을 미국 소비자들이 어떻게 수용할지가 중요한데, 무역 수지가 굉장히 양호한 흐름이었죠. 보통 이제 무역 적자를 기록할 때가 코스피 저점하고 대체로 일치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무역 수지 적자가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또 지수가 조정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번은 좀 다를 것 같아요. 통상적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유동성이 너무 좋아요. 외국인 수급이 신규로 들어오는 것도 굉장히 유동성이 좋은데요. 개인들의 주식 매수 여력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이번 사이클은 좀 예외의 가능성 쪽에 저도 베팅을 해보겠습니다.